영호 여냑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는 조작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 조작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. 멀티플레이를 할 때 다른 유저들과 소통을 하게 될 겁니다. 이 게임은 음성 대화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드가 없는 상태로 의사소통을 하실 거라면 바로 채팅밖에 방법이 없겠죠. 이럴 때 쓸 수 있는 단축키가 바로 T키입니다. 이 키가 있다면 다른 유저들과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사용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. 게임 모드를 바꿀 때라든지 시간을 바꿀 때라든지 기타 등등의 이유로 말이죠. 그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단축키는 바로 슬래시 키입니다. 물론 여러분들이 T키를 누른 상태에서 슬래시 키를 누르셔도 자연스럽게 명령어는 작동하니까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습니다. 멀티플레이 서버에 몇 명 있는지 누가 있는지 알고 싶으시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럴 때 쓸 수 있는 키가 바로 탭키죠. 이 탭키만 있다면 서버 인원의 수도 알 수 있고요. 누가 있는지도 쉽게 알 수 있죠. 이건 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도 잘 안 쓰는 키인데요. 바로 P키입니다. 이 P키를 한번 눌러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플레이어의 대화를 숨길 수도 있고요. 플레이어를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숨김창과 차단창을 통해서 플레이어를 관리할 수 있죠. 여러분 발전과제라고 하시나요? 발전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마인크래프트를 하실 때 하나하나 도전해 나가면서 즐겁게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요. 바로 이 발전과제를 볼 수 있는 버튼이 바로 L키입니다. 이 L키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죠? 아닌가요? <laughs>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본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단축바가 있다는 거 아세요? 여러분들은 현재 휠키로 선택할 수 있는 이 아이템들을 C키를 누르면서 그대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고요. X를 눌러서 불러오기를 할 수도 있죠. 물론 그냥 눌러서 되는 건 아니고 몇 번째 단축바를 저장할 것인지 몇 번째 단축바를 불러올 것인지 정할 수 있는 거죠. 건축가를 꿈꾸는 여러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볼 가치가 있는 기능이기도 하죠. 전 셜커 상자를 훨씬 애용하지만 말이죠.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? 기본적인 조작 관련 지식은 좀 늘었다는 게 체감이 되시나요? 사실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 할 것 같은 게 다음 영상에선 에프 원부터 에프 십일까지의 설명을 해야 하다 보니까 분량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마인크래프트 초보자분들을 위한 백과사전은 앞으로 더 많은 영상으로 갱신되니까요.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, 어려운 점, 기타 등등 댓글로 알려주신다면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이상 여냑이었습니다. 또 만나요. 바이바이.